안녕하세요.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교육부에서는 데살로니가전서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재림하실 것에 대한 내용과 우리가 그날을 어떻게 준비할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눴었습니다. 우리 본문 중에 일부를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다시 사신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예수로 인해 잠자는 사람들도 그분과 함께 데리고 오실 것입니다. 아멘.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이 데살로니가 지역에 쓴 편지예요. 데살로니가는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중에 방문하며 복음을 전했으나 유대인들의 반대로 인해서 오래 머물지 못하고 바울이 쫓기듯이 떠나야만 했던 그런 도시예요. 바울은 그 도시에 참 마음이 계속 이렇게 안타까웠을 거예요. 좀 더 더 열심히 그리고 더 오래 그 사람들과 함께 해야 되는데 일찍 떠났던 그 사실에 대해서. 그런데 디모데가 그 지역을 가서 좋은 소식을 가지고 돌아와요. 뭐냐면 사람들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고 있고 열심히 신앙을 지켜서 주변 사람들에게 막 칭찬과 모범이 되고 있다. 그래서 바울은 기쁜 마음으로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참 잘하고 있습니다 라는 이런 격려의 편지와 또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가지고 있던 여러 가지 고민들에 대한 그런 몇 가지 권면을 담아서 쓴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특별히 데살로니가 전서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것, 바로 재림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왜냐하면 당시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금방 오시리라 생각을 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사람들이 이제 나이가 차서 혹은 여러 가지 일로 죽게 되자 어떡하지? 막 그런 부분에서 고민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걱정하지 말라. 세상 사람들처럼 슬퍼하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다시 오셨을 때 그들도 다 함께 부활해서 예수님께서 함께 오신 그 기쁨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라고 편지를 썼어요. 바로 그 내용 중에 일부가 바로 예수께서 죽었다 다시 사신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하나님께서 예수로 인해 잠자는 사람들도 다시 데리고 오실 것입니다 라고 이제 그 내용을 우리가 같이 읽었었죠. 그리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오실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준비되어야 합니다. 깨어서 정신을 똑바로 차려서 믿음과 사랑의 갑옷과 그리고 소망의 투구를 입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했었죠. 자, 그래서 이제 예배 시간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이 어떤 것이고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그런 내용을 이야기했었거든요. 예배 중에 이런 질문을 했었어요. 지금 기다리는 사람 혹은 물건이 있나요? 왜냐면 우리는 무언가를 사실 기다리거든요. 어서 빨리 이 날이 오면 좋겠다. 어서 빨리 이거를 가지면 좋겠다. 어서 빨리 이걸 하면 좋겠다. 그런 기다림들이 있는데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가장 기다리는 것은 무엇일까? 아마 코로나 팬데믹 상황에서는 우리 다 예전처럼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면 좋겠어요. 이것도 굉장히 우리가 기다리는 거겠죠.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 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어떻게 준비할 수 있을까요?
설교 중에 했던 내용은 예수님을 우리 삶의 중심에 두어야 된다. 그래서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행동하고 예수님 닮는 거. 그럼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을까? 예수님이 누구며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를 먼저 알아야 된다. 그래서 성경 읽기를 해야 되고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더 가까워져야 된다. 이런 내용을 함께 나눴었거든요. 한번 가족이 정말 설교 중에 얘기했던 거긴 하지만 또 예배를 함께 드리셨다면 예배 중에서 나누셨던 질문이긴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준비할 수 있을까? 그런 질문을 나눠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스펠 프로젝트에서는 이런 질문을 제공해요. 예수님의 부활이 죽음과 혹은 그 슬픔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어떻게 소망을 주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도 다시 살아날 것, 그리고 우리 전에 먼저 죽은 이들 역시 그리스도 안에서 죽었다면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소망을 우리가 가질 수 있겠죠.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것이 우리가 더 복음을 전하는데 어떻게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할까요? 왜냐하면 그때가 언제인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러나 반드시 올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준비해야 돼. 우리가 더워서 열심히 그때가 오기 전에 빨리 해야 돼. 그런 마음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겠죠. 그런 내용들 가족이 함께 나눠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Bridge, 가족이 함께하는 말씀 묵상 시간을 통해서 부모와 자녀 사이가 신앙 안에서 서로 소통이 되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정말 신앙 안에서 더욱더 하나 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